우리 박광 씨 상당히 부담이 엄청 되시겠어요. 자, 박광 씨 잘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고시오. 뭐 하는 거예요? 못하고시오.
아니, 응원을 받고 못하시면 어떡합니까?
못하고시오.
아, 이거 문제를 누가 내요 그러면?
저 지인 찬스 쓰겠습니다.
지인 찬스를 여기서 쓰시네요.
우리 이장님, 이장님.
자, 이장님이요. 본인 소개해 주시죠. 예.
나 마을 이장 김용명이요?
스피드 퀴즈를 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문제를 보여드릴 테니까 문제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문제 시작합니다. 문제는
진열이 아버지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 손에 놓지 않았던 거.
리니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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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답입니다.
요즘 이것 때문에 난리 났다. 경로당에서 할아버지 할아버지끼리 아주 치고받고 난리 났어. 이거 보시오.
배틀그라운드.
와우, 좋았어.
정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
네가 가라 하와이.
하나 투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답입니다. 있었네요.
이장님 나와보시오.
이장님이요.
뭐 하는 거예요?
오,
고구마 떨어졌시오.
네, 아, 우리 이장님이 나오셨군요.
뭔데? 예, 마을 이장 김용명이요.
예.
우리 아버지 칠순잔치 때 내가 선물한 거.
비트코인.
정답입니다. 오!
개돈 들고 둔 춘식이가 여기서 잡혔지.
방탈출 카페.
오, 정답입니다.
저기 죽은 최씨 할머니가 마지막까지 둘러보고 간 것.
인스타그램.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한 문제. 이게 무슨 힌트죠?
나 암살의 이정재예요. 이쪽에 이 총알 자국 보이시죠? 서든어택 정답입니다.
아.
꽁이야! 아하! 아! 꽁이만 매달아 놓으면 벌레가 안 생겨.
네.
아주 좋아.
자, 이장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마을이장 김용명이에요. 아!
아니, 왜 이렇게 흐느적거리세요? 자, 이장님 제가 알기로는 농사질 때 뭐 그 항상 부르시는 노래가 있으시다면서요? 예.
짜라 짜라 짜짜.
자, 일단은 스피드 퀴즈입니다. 문제를 잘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김씨 할머니가 매일 항상 이거 어떻게 달지 고민하잖아.
해시태그.
오, 정답입니다.
최씨 할아버지가 매일 노인정 갈 때 이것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많아.
데일리룩.
정답입니다. 오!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인데요. 이 노래는 내부자들 노래 아닙니까?
그 청소부가 청소만 하면 되지 와 쓰레기를 훔칠라카노.
이게 무슨 힌트입니까, 이게?
여 썰고 여 썰고 아니다 여 썰고 여기 썰어. 아웃백 스테이크.
정답입니다! 네.
마을 이장 김용명이야.
자, 지금부터 문제 시작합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이 아침만 되면 쌈짓돈 들고 여기를 가잖아.
명랑 핫도그.
정답입니다!
우리 동네 최씨 할머니가 구순잔치를 여기서 했지.
옥타곤.
정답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자, 마지막 한 문제 남았습니다. 이 노래는 범죄도시 노래 아닙니까?
니 내가 누군지 아니? 니 내가 누군지 아냐고!
복면가왕 정답입니다!